현장포커스 가보겠습니다. 오늘장에 영향력이 높을 만한 뉴스를 선정해봤습니다. 오늘 대신증권 조윤석 대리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직함을 틀었습니다. SK증권 테헤란로지점 조윤석 과장님 반갑습니다. 네, 과장님.
네, 반갑습니다.
일단 민주통합당의 경선 일정이 막바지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9월 16일에 일요일에 최종 후보가 선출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첫 번째 이슈로 이 이슈 가지고 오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정치 테마주에도 지금 서서히 매기가 확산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 뉴스를 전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민주통합당 경선 이슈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문재인 후보가 경선서 압승을 하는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누적으로는 과반을 달성한 모습입니다. 누적 과반 달성했다는 것은 조금 대권 후보를 결정하는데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결선 투표 조건이 1인이 과반수 이하의 득표를 나왔을 경우 결선 투표를 치르게 되는데 이미 과반수 이상을 넘긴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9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진행된 대전 쪽, 충남 쪽 순회 경선에서 득표율 62.71%인 압도적 1위를 기록하면서 결국 누적 투표에서 문재인 후보가 기록한 숫자는 50.38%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민주통합당의 경선 이슈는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문재인 관련 테마, 정치 테마주들이 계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첫 번째 뉴스로 문재인 테마주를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역시 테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 러시아에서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었죠. 남북 러시아 가스관 연결사업 긴밀 협력이 가장 중요한 이슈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보면 경제, 과학기술협력, 특히 남한, 북한, 러시아 가스관 연결사업 등 삼각협력이 주된 그런 내용이었었고요. 그 외에도 우주협력, 극동 시베리아 개발협력 등이 주요 골자 내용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푸틴 대통령은 남한, 북한, 러시아 가스관과 철도 산업에 대한 협력을 좀 언급을 했었고요. 그 외에도 송전관 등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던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동양철관을 비롯한 많은 가스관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전력 송전업체들, 특히 LS 같은 업체들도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시 소식입니다. 한라건설, 한전산업 인수 협상 결렬됐다는 소식인데요. 그간 지난 5월 달에 한라컨소시엄, 한라건설이 주축이 된 컨소시엄이었죠. 그런 컨소시엄이 한전산업을 인수할 수 있다라고 이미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이 됐었고요. 하지만 한라 컨소시엄 측에서 가격 협상 불발, 즉 제1대 투자주자입니다. 한전산업의 제1대 주주인 한국자유총연맹이 가지고 있는 1,011만 주에 대한 인수 우선 협상이 취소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한라건설에 특히 한라건설뿐만 아니고 만도 등도 그런 취소 소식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결국 시장에서는 한전산업에 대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에 한전산업에 대한 주가가 약해졌던 모습도 관찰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라 컨소시엄이 한전산업을 인수하지 않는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주가가 조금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한전산업에 좀 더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을 만한 소식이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분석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장포커스 오늘 세 가지 뉴스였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경선에서 지금 누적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차지했다는 소식, 이번 주 주말에 바로 후보가 최종으로 결정되는데요. 어느 정도 문재인 테마의 생명력을 이어갈 수 있는 이슈로 소개를 했습니다. 한러 정상회담에서 가스관에 대한 논의, 또 테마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장 포커스였습니다.